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신 이 건물인데요. 여기는 두 개 동으로 준비되어 있는 그런 신축 현장입니다. 1층부터 5층까지 3룸 타입과 복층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요즘에 오픈하는 현장 중에 정말 이곳을 보지 않고는 신축 현장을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만큼 구조가 잘 나와 있고 그만큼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내부 구조 보여드리기 전에 주차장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은 1층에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각 세대마다 1대1 주차 다 진행이 가능하신 그런 현장이세요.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으신 그런 현장이니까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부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안에 내부 들어왔고요. 오늘은 1동 3룸 타입 2호 라인 안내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아직 준공 전이라서 좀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서 영상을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분양가 자체가 저렴하다, 구조도 괜찮다. 저렴하다고 해서 구조가 나쁘진 않으시거든요. 구조도 괜찮은데 분양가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고 영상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전면부에요. 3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완전 블랙톤은 아니시고요. 짙은 쥐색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왼쪽 편을 보시면요, 약간 블랙톤과 회색톤으로 연계되어 있는 그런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으시고요. 바닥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네요. 오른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키 큰 장으로 해서 3단으로 화이트 톤으로 신발장을 준비해 주셨고요. 밑에도 하부 띄움 시공 넉넉하게 준비해 주셨거든요. 내시는 신발들 편안하게 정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안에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좀 구조가 네모 반듯하진 않으세요. 근데 그만큼 쓰임새 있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들어오시자마자 정면부에 메인 욕실 보이시면 구조가 그렇게 좋지는 않으시거든요. 근데 옆쪽으로 지금 구성을 하셨어요. 근데 들어가서 보시면요, 메인 욕실 자체의 구조가 상당히 이쁘게 잘 빠졌어요. 벽면 부분하고요, 바닥면 부분 자체를 블랙톤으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여기는 또 유입 부분 자체를 단차를 주셨기 때문에 반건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 치면 앞쪽 부분에 유리글라스 샤워 파티션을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들어오시는 분이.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해 주셨고요. 젠다이 선반 포인트 주시려고 이 그 타일 자체를 노란색 톤으로 이렇게 준비를 또 해주셨고요. 세변기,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가 되시기 때문에 여기가 메인 욕실이거든요. 가족분들이 이용하시는데 무난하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어서 이쪽 방부터 설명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요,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주셨어요. 네모 반듯하지 않으시거든요. 방 자체가 이렇게 밑으로 앵글 잡으시면. 근데 쓰임새가 있으세요. 왜냐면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하셨기 때문에 모난 부분이 없어요. 그렇다 치면 이쪽에는 책상과 침대만 들어가시면 되시거든요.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실 공간이신 것 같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일단 들어가는 폭을 한번 재봐드릴게요. 들어가는 폭을 재봐드리면 여기는 2940이 나오세요. 거의 3m 정도 나오시기 때문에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시고요. 이쪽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2450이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은요, 붙박이장이 있으시니까 침대, 책상만 놓으시면 되거든요. 아이들 방을 주도 넉넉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시스템 에어컨은 지금 채용이 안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어서 거실 부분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 부분은 정말 그렇게 와이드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넉넉한 느낌은 드는 그런 거실이고요. 제가 설명을 좀 잘 드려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시거든요. 폭을 한번 재봐드릴까요? 폭을 재봐드리면요, 3640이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세요. 이 중간에 부분에 식탁을 놓으시고 좌식 식탁을 놓으시고 이용을 하셔도 충분히 가족분들이 식사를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는 그런 사이즈시니까 영상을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면부의 아트 월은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해서 대형 아트 타일을 채용을 하셨어요. 상당히 넓은 느낌이 드시고요. 반대쪽에 소파 쪽을 보시면요, 소파, 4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나오신다는 거 그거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 전면부 위쪽에 보시면은 천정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반대쪽으로 앵글 좀 잡아드리면요, 이렇게 주방 부분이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일단 주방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냉장고 자리 두 자리 확실하게 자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 동선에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상판 자체는 요거는 인조 대리석으로 해서 상판을 또 준비를 해 주셨어요. 여기는요, 보시면요, 이렇게 벽면 자체에 환기창이 없을 거라 좀 생각이 들었는데, 보시면 조그맣게라도 환기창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에 대한 걱정 전혀 없으시다. 여기는 작지만 강하다. 정말 쓰임새 있게 구조를 잘 만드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각 대형 싱크볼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물튀김 방지 오픈형 수전 준비되어 있으시고, 밑에도 이렇게 정말 알차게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 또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그리고요, 이렇게 좀 와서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요, 이쪽 부분에 여기에 다용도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크진 않지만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 크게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 앞쪽에다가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그래도 만들어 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쓸모있게 만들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어서 넘어가서 또 다른 방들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요, 여기가 지금 안방이에요. 안방 부분을 보시면요, 이렇게 앵글로 좀 잡혀지고 있고요. 밑에 바닥은요, 강마루로 해서 화이트톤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창도 넓게 지금 뽑아져 있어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폭 자체가 3390, 거의 3400 정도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좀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3330, 11자 좀 넘으시거든요. 여기는 붙박이장을 하셔야 돼요. 이쪽 부분에 붙박이장을 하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긴 하지만요, 구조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왔고 필요한 부분에 필요한 것들은 다 지금 시공이 다 돼 있으세요. 이쪽에 보시면요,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유리거울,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으신데 샤워는 요 세면대 앞쪽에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공간이시고요. 양변기 준비되어 있으시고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네요. 이렇게 안방 부분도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 중간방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안방과 중간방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시고요. 이런 느낌의 중간방, 이렇게 앵글 한번 잡아드리고요. 바닥도 깔끔한 느낌으로 해가 잘 들죠? 저도 그런 느낌을 받는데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여기는 2640 나오세요. 들어가는 폭이 이쪽에서 좀 폭을 재드리면 여기는 2740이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2700 정도 되시면은 3종 가구 세트, 침대, 책상, 옷장을 넉넉하게 집어넣으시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아이들 방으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요 정말 3룸이지만 구조를 정말 잘 뺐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분양 금액도 정말 남양주에서 저렴하다. 지금 이제 오픈을 시작하고 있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요. 어느 집이든지 오픈을 하시면 좋은 집은 금방 나갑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집 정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